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면 눈에 보이는 현실과 사람, 세상의 힘을 두려워하게 됩니다. 두려움은 보이는 것에서 오지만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고백이 있다면 그 두려움을 이길 수 있습니다. 다윗은 전쟁 중 형들에게 음식을 가져오다가 골리앗 앞에서 두려움에 사로잡힌 이스라엘 군대를 봅니다. 골리앗은 거대한 몸집과 무기, 말솜씨로 사람들을 압도하지만 다윗은 이 할례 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어떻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느냐며 담대히 말합니다. 이는 골리앗은 하나님 없이 사는 자이며 이스라엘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모시는 백성이라는 믿음에서 나온 고백입니다. 다윗의 고백은 예수님께 대한 베드로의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와 닮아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고백은 세상의 두려움을 이기는 힘입니다. 우리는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이 그곳에 계심을 믿고 선포해야 합니다. 혹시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지지 않는 곳이 있다면 담대하게 선포하십시오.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계십니다. 하나님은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영원히 살아계신 분이십니다. 그분을 경외함으로 세상의 두려움을 이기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